우선 저는 벤츠 에이엠지 팬이고 거기서 조지 러셀을 좋아해요. 조지 러셀 되게 잘생기고 운전도 잘하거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세레머니가 좀 멋있었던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하거든요. 세레머니. 일단 돈 많은 팀이 레드불, 페라리. 운전을 제일 잘하는 선수는 막스 베르스타펜, 잘생긴 선수는 페라리의 르클레르, 벤츠 에이엠지의 조지 러셀. 그리고 요즘 맥라렌도 차가 좋거든요. 랜도 노리스 걔가 운전 잘해요. 살짝 소심한 성격 같은데 차 타면 또 달라지더라고요. 근데 대부분 잘생긴 사람 응원하게 되던데 저는. 일단 일반 차들한테 안 들리는 배기음을 들을 수 있고 직진 구간에서 디알에스를 열고 딱 추월하는 그 장면이 저는 되게 좋거든요. 그리고 딱 일 등 했을 때 막 샴페인 터트리고 하는데 그것도 쾌감도 느끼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